배우 안보현이 유튜브 구독 목록 관련 논란에 대해 사과하고 해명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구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배우 안보현이 구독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목록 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해당 글에는 안보현의 유튜브 채널 브라보현이 구독 중인 유튜브 채널 목록이 담겨 있었으며, 안보현의 구독 목록에는 동료 연예인들의 채널들과 함께 다양한 채널들이 구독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논란의 문제가 된 것은 유튜브 뻑가 채널과 김용호연예부장 채널이 구독돼 있었다는 것으로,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뻑가의 과거 영상 논란과 동료 연예인들을 저격하는 채널을 구독했다는 사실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구독 논란이 커지자 안보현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해명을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으로는 채널과 관련해 좋지 않은 소식으로 많은 분들을 불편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처음 브라보현 채널을 개설한 이천십구 년에는 제가 모든 부분을 관리해왔으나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관리자가 저를 대신하여 영상 업로드, 편집 등 모든 채널 관리를 도맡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관리자의 실수가 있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사실 여부 확인 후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제가 만들고 시작한 브라보현 채널을 제대로 운영 관리하지 못한 점은 변명의 여지 없이 저희 책임이며, 앞으로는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채널을 세심하게 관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라는 내용으로 사과의 말을 전달했다고 합니다.